Let's go!
한 번 더. 핫, 샷, 핫, 샷, 핫, 샷. 가자, 가자, 높게. 헛, 훗, 헛, 샷, 핫, 훗, 핫, 샷. 가, 한 번 더. 가자, 가자, 가자. 도, 여기야. 넘, 가자, 한 번 더. 가자, 가자, 높게. 가자, 한 번 더. 핫, 높게. 단숨에 가, 핫, 훗, 핫, 한 번 더. 가자. 높은 곳도 무섭지 않아. 헛, 높게. 가자. 도, 여기야. 뭐, 핫, 훗, 핫. 몸이 가벼워. 헛, 핫, 높게. 핫, 샷, 헛, 샷, 핫, 높게. 헛, 훗, 헛, 점프. 가자. 헛, 한 번 더. 핫, 점프. 헛, 높게. 가자. 한 번 더. 도, 여기야. 먼 가자. 높게.
피니시.